Over the wall 된다.
배오포 배오포
South로 더 내려와.
어, 상대 over the wall.
곰주먹 브롤 셋이고 곰주먹은 왕시루고야.
Hold spread and hold.
노스에 레디 떠.
오케이.
헌터신? 헌터신이었어.
East로 와봐. 오케이, east. Shallow 박는 거 조심해. 나랑 같이 맞으면 안 된다. Bedrock east로 좀 더 가고. 오케이, spread spread spread. N W 조심해. N W 박히는 거 조심해. Realm 도빈이 박히는 거 조심해야 된다. 하나 bedrock 빠졌다. 오케이. N으로 좀 더 걸어. N 좀 더 걸어. 님 지금 north east shallow 오, 사, 삼, 이, 일 오미나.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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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Defense ready. 오케이, 좋았다. 님들 west 걸어, west 걸어.
Shallow 조심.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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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East 걸어, east 걸어, east 걸어, east 걸어, east 걸어. 딜쿨 말해줘.
Carving 오 초.
오케이 오케이. 님들 왕관 봐. 지금 왕관에 오, 사, 삼, 이, 일 오미나. 이거 못 터치면 안돼. Spread spread spread.
Demon 준비해. Demon 준비해.
어, spread spread spread.
이건
Demon ready.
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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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몬 먹었어요. 라커 데몬.
오케이 오케이.
렐름 온.
싸베 싸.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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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오케이, 다시 걸어, 다시 걸어, 다시 걸어, 다시 걸어, 다시 걸어, 다시 걸어. 계속 걸어. 딜쿨 말해줘.
Carving on, carving on, carving on.
니, 님들 지금 왕관에 오, 사, 삼, 이, 일 오미나. Deal 빨리, deal 빨리. South 걸어. Demon ready.
Demon 준비해. Demon 준비해.
Potion ready. Defense ready.
Fake, fake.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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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램 켰어. 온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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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탭, 탭, 탭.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딜쿨 말해줘.
Carving on, carving on.
살려.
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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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어.
아더라.
오케이, 님 지금 왕- 왕관 봐. 왕관에 지금 오, 사, 삼, 이, 일 오미나. Nice nice.
아직 아직 파워 남았다 얘네.
우리로
어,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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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Inside 일 좀, inside 일 좀.
North east 딜러 다 모였어 얘네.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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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대요.
어, spread spread spread. 어, spread spread.
라 라커 데몬 돌았어요.
얘네 앞으로 올라간다. 앞으로 빤다.
노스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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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케어.
켰어, 데몬 켰어, 데몬 켰어.
탭탭탭탭탭탭탭탭탭. 님들 지금 아웃 지원해봐. 딜쿨 말해줘.
팔 초.
Carving 삼 초.
삼 초, 삼 초.
님들 지금 왕관에 deal 오, 삼,
Carving on, carving on.
팔 초 렐름 아.
일 오미나. Realm 왜 팔 초야? 싸왜 걸어, 싸왜 걸어, 싸왜 걸어, 싸왜 걸어.
렐름 이제 온이야.
어, 싸왜 걸어, 싸왜 걸어, 싸왜 걸어, 싸왜 걸어, 싸왜 걸어.
Demon 준비 demon 준비 demon 준비.
딜쿨 제대로 말해줘.
라 라커 데몬 오 초, 라커 데몬 오 초.
렐름 온.
Defense ready. 오케이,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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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얘 딜 좀 덜 빠졌다.
어, east와 어 east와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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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이스트 오케이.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오케이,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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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아,
Spread. 그냥 spread만 해. 님들 지금 inside on me. 오, 삼, 이, 일 오미나, 오미나, 오미나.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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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Choke care choke care. 온다.
Defense ready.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골렘 포마
퍼마 engage 조심.
사 초.
퍼마인게 조심하고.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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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
인게이지다. 인게이지다.
딜 빠졌어 딜 빠졌어 딜 빠졌어.
딜쿨 말해, 딜쿨 말해.
렐름 오 초.
Realm 오초 확인.
Carving on.
카빙 확인.
렐름 온.
님들 싸왜 걸어, 싸왜 걸어. 컴사이 컴사이 컴사이. 워킹 사이 워킹 사이.
South west 걸어. 아직 안 볼 거야. South west 걸어. Heal up 해주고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East 걸어.
라커 데몬 들었어요.
아, west 걸어, west 걸어, west 걸어, west 걸어. 어, west 걸어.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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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기다 님들 지금 왕관 봐. 왕관에 지금 east 오, 사, 삼, 이, 일 오미나. 죽여야 돼. 로브야.
바로 온다, 바로 온다. 조심해. 머리 돌렸다, 머리 돌렸다.
Defense defense ready.
Demon 준비.
Spread, spread.
아, 우리 이거 위험하다.
에스이 기가라고 언어도 직질하나
이번에 이번에 디펜 잘 봐야 돼. 이번에 위험해.
아, 아. Defense, defense.
탭 탭 탭 탭 탭.
근데 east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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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라. 딜쿨 말해줘.
렐름 오 초.
카빙 카빙.
오케이, 오케이. 님들 지금 왕관 봐. 왕관에 지금 오, 사, 삼, 이, 일 다 죽여. Nice, nice, nice. 좋았다. 사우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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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라.
얘네 west healer 많아. West 본대야, west 본대야.
어, 컴사, 컴사, 컴사. Spread, spread, spread. Heal up해, heal up해. 힐업, 힐업, 힐업.
아,
Defense ready. 딜쿨 말해줘.
얘 north east 꼬리.
렐름 팔 초.
카빙 삼 초.
오케이, 오케이. Spread, spread, spread.
렐브만 말해.
그, 넘어갈 때 조심해. 스프링 조심해야 된다.
나 렐름 오냐?
아이씨.
이거 지금 왕관에 오, 사, 삼, 이, 일 오미나.
아, 정말.
어디 깔아놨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애니 걸어, 애니 걸어.
카운터 카운터
Defense, defense, defense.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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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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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나 heal up 좀, heal up 좀. 샌드백 heal up 좀.
가디언 깔았어, 가디언 깔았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East 걸어, east 걸어. 얘는 아, 얘는 상관없어. East 걸어봐, east 걸어봐, east 걸어, east 걸어.
앞에 지연 털어줘.
어, east 걸어. 지연 털어줘, 지연 털어.
렐름 십 초. 렐름 오, 사.
그냥 오 초 때만 말해주면 돼. 그냥.
렐름 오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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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Spread, spread. 나 콜라 뒤에 있다. 콜라, 콜라 뒤에 있어.
얘네 지금 도망 얘네 지금
이거 마딘 게이지 조심해야 돼.
어, 어, 어.
도망치고 싶어, 도망치고 싶어.
어. 님 지금 west 봐. West 오, 사, 삼, 이, 일 오미나.
마딘 게이지, 마딘 게이지, 마딘 게이지.
카운터 조심, 카운터 조심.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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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Nice demon, nice demon.
렐름 다운, 렐름 다운.
Heal up, heal up.
그렇죠. 인큐메 다운.
이렇게 south라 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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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사.
가디언은
어, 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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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사. 컴사, 컴사, 컴사.
우리 realm 전부 인큐메 다운이야.
어, 이스트라, 이스트라, 이스트라. 이스트라, 이스트라. Walking east, walking east. Choke 볼 거야. East라. Defense ready하고 east라. 왕관 봐, 왕관 봐. Defense ready. 이거 fake야.
아, 털렸네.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이스트라, 이스트라, 이스트라. 사이와, 사이와. 컴사이, 컴사이, 컴사이. 왕관 봐, 왕관 봐, 왕관 봐. 왕관 봐. Defense, defense, defense.
지금 핀 핀 핀.
어, south east 계속 걸어. South east 계속 걸어. South east 계속 걸어. 계속 걸어. South east 계속 걸어. 계속 걸어.
얘네 레벨은 없어.
음. 님들 지금 north로 한 번 더. North 오, 사, 삼, 이, 일. 이거 죽여야 돼. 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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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사. 앞에 지연해줘. 지연해줘. South, south. Down 일, down, down 대, down 대, down 대, down 대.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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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이거 fake야.
브레이크.
일단 인게이지.
어, east 조심해. East 온다. 지금 defense, defense.
깔았다.
사콜페 살려. 사콜페 살려. 사콜페 살려. 오케이. East 걸어. 딜쿨 말해줘.
카빙.
어, east 걸어. East 걸어. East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East 계속 걸어. East 계속 걸어. 업데이래, 업데일, 업데일, 업데일. 님들 지금 west 턴해봐. 지금 왕관에 오, 사, 삼, 이, 일 오미나.
상커?
탭 탭 탭 탭 탭 탭 탭. 사우스 사우스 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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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사. 사우스 걸어. 사우스 걸어. 사우스 계속 걸어. 힐 하면서 걸어.
Heal up 좀. Front heal up 좀.
계속 걸어. South로 계속 걸어. 왕관 따라 계속 걸어. 계속 걸어. 딜쿨 말해줘.
가빙.
그걸 뭘로 말해?
이스 웨스트라. 웨스트 웨스트 웨스트. 왕관 보고 걸어. 왕관 보고 왕관 보고.
레버 없어. 뭘 말해?
아, 카빙만 말해. 카빙만 카빙만 말해줘.
페이크 빠졌어.
웨스트.
페이크 빠졌어.
응. 오케이, 님이 여기 스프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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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
앞라인 박혔다. 프론트 박혔어.
어어어.
막았어 막았어. Heal up 좀 heal up 좀 heal up 좀. Nice. Engage engage 빠졌어
샌드백 살려. 샌드백 살려.
가져, 가져, 가져.
샌드백.
engage 빠졌어 engage 빠졌어. 상대 engage 빠졌어.
어, 샌드백 살려. 샌드백 살려. 샌드백 살려.
Engage 빠졌어.
오케이 오케이. East 걸어봐. East 걸어봐. East 걸어봐. 이거 로버트 채널밖에 없거든. East 걸어.
어, 얘 갈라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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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라졌다.
어, 님들 east 걸어.
카운터 갖고 이건가?
East 걸어. East 걸어. East 걸어. East 걸어. 님들 지금 왕관에 오, 사, 삼. Potion 눌러. Potion 눌러. 왕관에 오, 사, 삼, 이, 일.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어, 보자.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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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Defense ready.
나, 포스트.
Fake야 이거. 진짜 찐으로 온다 이제.
다음 거 세다.
지금 퍼마로 올 거야?
Defense defense. South south. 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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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사. Walking 사 walking.